공장 옆에 위치한 웅장한 성. 한눈에 봐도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데요. 파버 카스텔은 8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때는 파버 가문의 주거지로 사용됐던 성 곳곳에는 가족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8대째.
성 안에 살아 숨쉬는 또 다른 역사.
이 연필은 약 1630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슈바벤 농가에서 발견되어 그 연도를 추정할 수 있죠. 이게 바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연필입니다.
저거는 골동품이네요, 정말.
파버 연필을 즐겨 썼던 유명인들. 수세기 전에 살다간 그들의 손때 묻은 연필은 파버 카스텔의 오랜 명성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Um
이게 육각형으로 만든 최초의 연필입니다. 1900년에서 1903년경에 만들어졌죠.
그랬군요.
기존 연필은 둥글어서 책상에서 굴러떨어지면 부러지기도 하잖아요. 육각형 연필은 구르지가 않죠.
그렇죠.
그때 나온 거군요.
그렇죠. 구르지 않는 연필.
파버 카스텔의 역사는 연필의 역사나 다름없습니다. 세계적으로 통일된 연필의 길이 18cm. 파버 카스텔의 연필 길이를 따른 것입니다.
앞서가면 표준화가 되죠. 예.
연필의 겉모습뿐만이 아닙니다.
아, 굵기까지 만들었군요.
어? 파버 카스텔의 4대 경영자였던 로타 폰 파버는 1794년 세계 최초로 18단계 경도별 연필을 개발했습니다.
경도.
HB, 4B 이런 거 있잖아요.
연필 한 자루에 과학을 담아낸 파버 카스텔.
연필 하나 만드는데 아주.
더 나은 연필을 위한 연구는 200년이 지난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연필에 대한 모든 기준은 다 마련한 것 같아요.
파버카스텔은 항상 최고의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19세기경 4대 경영자였던 로타 폰 파버가 말했죠. 우리는 미래에도 여전히 살아남을 것이다. 결국 최고의 품질을 만들라는 것이죠. 매일 최선을 다하는 우리 파버카스텔의 성공 비결이라 생각합니다.
매일 최선을 다하는 것.
마치 보물상자 같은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게 출장 가방이에요?
1800년대 로타 폰 파버가 직접 만든 영업용 상자입니다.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였죠. 그는 연필이 들어있는 상자를 들고 세계 시장을 하나둘 개척해 나갔습니다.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었던 품질은 든든한 무기였습니다.
기업
혁신을 항상 염두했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기존 제품을 더욱 발전시키고 또한 품질 향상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런 전통이 우리 회사의 장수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01년 파버카스텔에서 개발한 삼각형 모양의 연필.
아, 예쁘다.
출시되자마자 국제적인 디자인상을 5개나 휩쓴 참 대견한 연필입니다.
디자인까지. 뭐 색연필도 많이 봤죠.
연필, 깎기도 힘들고 휴대하기도 불편한 것이 사실인데요. 그런데 그 고정관념을 깼습니다. 고급스러움까지 더한 연필.
펜같이 생겼는데요?
파버카스텔을 통해 연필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발전하는 거예요.
수백 년 동안 장인 정신을 지켜오며 창조를 거듭해온 파버카스텔. 연필 한 자루 한 자루에 그 정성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에게 연필은 단순한 필기구가 아닙니다.
연필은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만이 아니라 삶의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파버 카스텔은 일반적인 연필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제품, 그 특별한 문화를 만들어내고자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2003년 영국에서 특별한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연필 패션쇼인가요?
옷도 모자도 모두 연필로 만든 것이었는데 파버카스텔의 신상품 출시를 기념하기 위한 패션쇼였습니다.
정말 앞서가네요.
예술의 도구인 연필. 그들은 연필을 예술로 만들었네요. 알록달록한 색깔의 창틀이 인상적인 건물. 파버카스텔 아카데미입니다.
오, 아카데미?
미술을 가르치고 배우는 학교.
정말 문화로 자리 잡네요.
파버카스텔은 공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 미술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림 이상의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파버카스텔의 목표는 창의력에 필요한 도구를 만드는 겁니다. 고객들에게 우리 필기구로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자 아카데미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은 미술대학으로 발전해 학생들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네요, 정말.
이곳에 연령 제한은 없습니다. 그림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연필은 꿈이고 젊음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분은 800km 떨어진 곳에서 오는 분도 있죠. 항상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죠. 그래서 이 아카데미에 오게 됐는데요. 현재는 제 가장 중요한 일이 됐어요. <laughs> 네.
독일 경제 중심지 프랑크푸르트. 그 중심가에 있는 괴테인데요. 최고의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유명한 거리입니다.
그곳에 파버 카스텔이 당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명품 거리에 연필 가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품들이 쭉 있는데 연필.
최고의 제품은 세월이 흐를수록 가치가 더해지죠. 우리는 그것을 명품이라 부릅니다.
명품이네요. 네.
연필에서 만년필까지 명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파버 카스텔. 그들은 평범한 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Das ist auch ein Faber-Castell.
이것도 파버 카스텔 제품이에요.
Ältere.
아주 오래된 것이에요.
이쁘다.
멋스러운데요?
Ob die mir bedeuten, für mich ist das halt eine Frage.
필기구는 제 손에 어떻게 느껴지는가가 제일 중요하죠.
예, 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품질이 정말 우수하고 좋아요. 제가 간직할 만한 가치가 있고 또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진짜 고흐가 이런 얘기를 했군요.
수많은 예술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파버 카스텔의 연필. 잘 깎은 내 연필들은 오래된 것들이다. 푸르면 휴식이 되고 언어가 되어 머문다. 연필을 명품으로 만든 힘, 과연 무엇일까요?
평범한 것을 특별하게 잘 만든다. 우리 회사의 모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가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최고가 되겠다는 것이죠. 평범한 것을 특별하게 잘 만든다. 이 말은 파버 카스텔의 기본 정신입니다.
연필 한 자루 한 자루마다 장인 정신과 문화를 심은 파버 카스텔. 그들에게 연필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였습니다.
독일의 슈타인시, 파버 카스텔 연필이 탄생하고 자란 곳입니다. 슈타인시의 파버 카스텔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아름다운 성인데요. 1850년경에 지어진 성에서는 8대에 거쳐 가업을 이어간 파버 가문의 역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249년의 전통이다 보니 세대를 이어 일을 해온 직원들도 적지 않습니다. 연필의 분량을 골라내는 일을 하는 마누엘라 씨. 한두 해 갈고 닦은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녀가 파버카스텔에서 일한 지만 벌써 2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아, 제 어머니도 파버 카스텔사에서 일하셨고, 저도 이곳에서 일하고 있고, 제 남편도 일하고 있으니 가족 절반은 이 회사에서 <laughs> 일하고 있지요.
Würden Sie auch Faber-Castell Ihren Kindern empfehlen?
아, 그럼요. <laughs> 마누엘라 씨가 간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남편과 오붓한 데이트를 즐기기 위해서인데요. 가족기업인 파버 카스텔, 분위기도 가족적이라고 합니다.
Das ist, so wie es bei uns ist, familiär.
집사람하고 제가 다니니까 저희 가족의 회사이고, 회사도 또 가족 기업이잖아요.
Wird familiär geführt. Schon vom
회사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경영자와 직접 대화할 수 있어요.
Kann man mit dem selber sprechen.
이것도 참 가족적인 점이죠.
Das ist familiär.
직원 모두가 가족 같아요.
Alle von uns.
연필 공장에도 기계가 들어서면서 직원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연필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사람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품질이 좋으려면 직원들이 의욕적으로 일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직원들이 즐거운 회사를 만들어야 했죠. 정시에 출근하고 또 일하고자 하는 의욕이 넘치도록 다른 직장에 없는 사회시설들이 필요합니다.
일하고자 하게끔 만드는. 네.
파버카스텔 공장 인근 마을의 한 유치원. 파버카스텔이 기록한 최초는 연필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 유아보육원이었는데 1851년에 세워졌고 독일 최초의 사내 유치원이었습니다.
저것도 직원들을 위한 거 아니에요?
참 복지가 아주 잘하네요.
파버카스텔은 이미 150년 전에 직원의 아이들을 위해 독일 최초로 사내 유치원을 만들었습니다.
150년 전이에요.
150년. 야, 세상에.
유치원뿐만이 아닙니다. 직원들을 위해 500채가 넘는 사택을 지었습니다.
야.
독일 최초로 근로자 복지를 위한 보험도 만들었는데요. 직원들을 위해서라면 아낌이 없었던 사람, 파버카스텔의 4대 경영자인 로타 폰 파버입니다.
인재를 중요시 여기는 거죠.
19세기 산업화의 중심지였지만 당시 노동자의 권리 보호는 거의 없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착취를 당했고 생활은 형편없었죠. 로타 폰 파버는 당시 최초로 노동자의 노동 조건을 향상시킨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직원이 행복해야 좋은 연필이 나온다. 로타 폰 파버의 경영정신이었습니다.
감동적이네요. 우와!
다음 세대까지 이어져온 직원 중심 경영. 249년 동안 전통을 지키고 명품을 만든 힘은 행복한 직원들이었습니다.
다 모였어요.
그 당시 노동자들은 사진 한 장 찍을 돈이 없었죠. 우리 회사 150주년 기념으로 전 직원이 함께 모여서 찍은 것인데요. 회사가 직원들에게 얼마나 많은 의미를 가졌는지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날은 공장 하루 쉬셨겠네.
한때는 슈타인시 주민 절반 이상이 파버카스텔의 직원들이었다고 하는데요. 직원들을 위한 복지는 자연스럽게 슈타인시에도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우리 가족만 봐도 외할아버지, 삼촌, 여동생이 파버카스텔에서 일했어요. 고용주로서만 아니라 항상 우리 지역 발전에 <laughs> 많은 노력을 했죠.
Nicht nur, dass sie Arbeitsplätze schaffen, sondern auch für die Infrastruktur das tun, dass Parks angelegt werden, dass man Festivitäten unterstützt.
일자리를 만들고 사회 간접 자본을 제공하고요. 또 공원을 만들고 축제도 후원하고 지역사회에 신뢰를 주는 아주 이상적인 기업이죠.
Also das finde ich gerade bei dem Unternehmen nahezu ideal. Finde ich toll.
슈타인시 거리에는 낯익은 이름들이 눈에 많이 띕니다.
거리 이름까지.
거리 이름이 파버카스텔 경영자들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요. 직원 중심 경영이 지역민의 신뢰로 이어진 것입니다.
파버카스텔처럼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회사가 이렇게 작은 슈타인시에 본사가 있다는 것 정말 의미 있고 특별한 일이죠.
파버카스텔의 점심시간. 직원들이 향하는 곳은 바로 식당입니다. 그런데 직원들이 음식을 들고 밖으로 나가시네요.
야, 저게 회사에
무슨 시향이.
직원 식당이 어딘가 했더니 다름 아닌 성입니다.
저 그림이 회사입니다.
말도 안 돼요.
그들이 바로 이곳의 주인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성은 근사한 레스토랑이 됩니다.
저게 어떻게 직장에서 점심시간이에요.
200년이 넘는 역사와 함께 살아가는 직원들. 회사의 전통과 명성이 주는 자부심이 그들에겐 행복입니다.
저게 무슨 사내 식사입니까, 저게?
Weil die Tradition passt,
야.
전통, 동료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편안하게 해줍니다.
weil die Kollegen nett sind und dieses Ganze zusammen ist einfach was, was es sehr angenehm macht, warum man früh auch gerne aufsteht und in die Arbeit.
기꺼이 아침 일찍 일어나 일하러 오고 싶게 만드는 거죠.
Ja, wir sind schon sehr stolz.
세계적으로 알려진 회사에서 일한다는 것에 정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Was meinen Sie, wie lange
250년 전통이 얼마나 더 이어질 것 같아요?
영원할 거예요. <laughs> 품질의 신뢰를 넘어 사람과의 신뢰로 오랜 세월을 이어온 파버 카스텔. 시대와 세대를 초월해 명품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사람이었습니다.